이제 바로 알겠습니다. 우리가 유명하는 차돌 골프다. 저 순대국 오메 엄청 크네. 이야 이거는 여기 국물 냄비. 어 이것도 크고 이것도 크고 이것도 엄청 크네. 장터 순대국밥집.
네, 어서 오세요.
네. 장터 여기 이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사람들 여기 많이 네, 서장훈이랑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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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도 만들어 놨어요.
네, 서장훈이랑 다.
이야 이거 괜찮은데요? 이런 것도 만들어 놓고 장 장터 세트 메뉴예요 이게 장터 세트 메뉴 주문하기 바로 누르면 되고 여기를 자 B 세트 이게 이런 것도 어떻게 이렇게 화려하네. 그걸 찍자고. 자 탭으로 탭으로 옮겨.
하나만 먹어볼까? 두 개, 두 개만
이렇게 이렇게 완전 신식이에요. 아바이 순대 이런 집에 이런 거. 네네네. 봐봐. 야, 이렇게 안에 엄청 많이 들었어. 따로 따로 뭐 순대 이런 거 안 시켜도 돼. 이것만 먹어도 되겠는데? 봐봐 이거 이렇게 많아.
서비스거든요. 필요하시면 더 밥이 좀 양이 작아서.
서비스가 어떤 거예요? 아 밥을 밥은 서비스라 이거죠?
네, 밥은 다 서비스입니다. 네네.
아, 여기 안에 밥이 들었구나.
아 밥이 들었고 밥 따로.
밥이 들어있.
이야 예뻐요.
예, 예, 예.
이걸 이제 우리가 저희가 먹을 거예요. 이름을 한번 얘기해봐요.
알겠습니다.
여기.
이게 모든, 아, 순대, 순대를 알려드릴까요?
예, 순서. 예.
왼쪽부터 아바이, 김치, 찹쌀, 야채, 만두, 오징어입니다.
왼쪽 아바이, 김치, 찹쌀, 야채, 만두, 오징어.
네, 만두, 오징어.
네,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원도 아니에요?
강원도 참이슬이 강원도인가 보네.
옛날 강원도.
요게 이제 명태식혜라고 속초의 함흥냉면 올라가는 그 회랑 똑같은 거고요.
명태식혜요. 네네네.
요거는 양파 소스. 요거랑 같은 거니까 같이 곁에 드시면 됩니다.
양파 양파 소스.
네네.
네.
감사합니다.
화- 화이팅!
한 잔만 보자.
어, 이거 하나 먹어볼게 이제.
오.
이거 명태식혜 나는 요거 요거에다가 명태식혜를 딱 얹어서
어 냄새가 달달하겠는데? 어 이거 싹 도는데 이거?
음,
오징어 눈치게임이다.
음,
짬 짬 가자.
어, 어.
낙산사. 낙산사에서 경치를 즐김.
노상?
음,
노상에서 만나자.
찍어줄게.
아, 저는 저는 찍어요.
음.
감성 있어.
어.
음. 음. 괜찮은데? 이거는 소주가 딱 좋아. 소주가.
아니, 그죠 순대국에서도.
안 좋아해. 소주, 소주 아니 순대국에 소주가 좋아. 오케이.
모든 포장도 하신 거.
네, 그리고 만 원은 따로 결제할게요.
네.
따로 따로.
아, 순대 모든 접시 3만 원하고 만 원은 따로 하시고.
네네. 만 원을 먼저.